이거 지금 보면은 지금 이것 중에서 x의 계수가 1이어야 되거든? X의 계수가 1이고 상수항이 정수인 두 1차식의 곱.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수분해가 되는 거라는 거는 x 앞에 이게 2가 아니고 1이라는 거야. 이해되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막 인수분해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막 인수분해 되는 것도 있잖아. 근데 이러지 말라는 거야. 여기 앞에가 1이었으면 좋겠다는 거고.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가 어떻게 될 거냐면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얘를 전개를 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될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여기가 이제 확실하게 6이라는 거야. 그리고 이 둘을 곱해서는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100 사이라는 거죠. 이렇게 되지? 그럼 이 생각을 이렇게 하면 돼. 마이너스 6이니까 a 플러스 b가 6이고 ab가 마이너스 1이 될 수 있는지 마이너스 2가 될 수 있는지 마삼이 될 수 있는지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100까지 생각해보면 되는데 이런 문제 항상 뭐 이렇게 10개 넘어가는 문제는 항상 규칙성이 있을 수밖에 없지. 너가 이걸 찾으면 되는 거고 지금 문제가 <clears throat> 이게 정수라는 말 때문에 풀 수가 있는 거거든. 상수항이 정수? 그러니까 여기가 정수여야 돼. 정수. A랑 B가. 그러니까 얘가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데 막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야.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야. 이런 거. 왜? 분수니까. 그러면은 생각 어떻게 하면 되냐면 내 생각에는 얘랑 얘가 정수니까 정수끼리 더해서 6이 되는 걸 찾아봐. 만만한 거부터 뭐 예를 들면 뭐 0, 6부터 시작할까? A가 0, B가 6 뭐 이런 거? 그러면은 둘이 곱하면은 0이 되니까 안 되겠지. 그죠? 둘이 곱하면은 AB가 0이 되니까 버려. 자, 그리고 여기 1씩 키워봐. 이런 식으로 키우면은 이게 곱하면 6이 되잖아? 근데 여기 지금 음수가 돼야 되니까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음수가 돼야 되는 거야. 버려. 그럼 이쪽에 마이너스 1 한번 해봐. 마이너스 1이면 여기가 6이 돼야, 더해서 6이 돼야 되는구나. 자, 둘 중에 하나 음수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씩 천천히 넣어볼게. 마이너스 1 넣으면은 여기가 7 이렇게 되겠지. 더해서 6 돼야 되니까. 그러면은 AB는 마이너스 7 이런 건 되는 거지. 그치? 마이너스 2 하면 자동으로 여기는 8이 될 수밖에 없지. 더해서 6이 돼야 되니까. 이런 거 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죠? 자, 그래서 쭉 해봐. 마삼 하면은 9 될 수밖에 없어. 그럼 마이너스 27이야. 그럼 이렇게 쭉 가다가 언제까지 되냐? 한 마이너스 한 10 정도 해볼까? 마이너스 10 하면 여기가 16에 돼야 둘이 더해서 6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거는 곱하면 160이니까 안 되는 거지. 조금 앞으로 가보자. 한 마이너스 8쯤 가볼까? 그럼 여기는 14일 수밖에 없어. 그럼 둘이 곱하면은 얘도 100을 넘어가니까 버려. 한 마이너스 7 정도 해볼까? 그럼 여기는 둘이 더해서 6이 나오려면은 몇이냐?
13.
13. 그럼 둘이 곱하면 90, 마이너스 91 얘까지 되는 거지. 자, 그렇게 되면은 답이 근데 있나? 답은 모르나?
답이요?
어.
답이 7개.
그래서 여기부터 하나부터 여기까지 1부터 7까지 7개. 이해돼?
네.
영상 찍어놨다. <clears throat> 다음 거. 어, 이거 아까 그거잖아.
네.
해볼게. 자, 이거 어제 풀었던 마지막 문제랑 살짝 비슷한데 소수는 1과 자기 자신으로만 이렇게 쪼개져야 되잖아. 자, 그럼 얘를 인수분해하면 뭐 3, 9 이런 식으로 할 거란 말이지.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n 플러스 3, n 마이너스 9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어떤 소수가 있다고 치면은 걔는 항상 1 곱하기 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네.
근데 여기가 자연수잖아. 얘는 1이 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럼 얘가 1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n이 10이 되는 거지. 뭔 말인지 알지?
네.
그래서 이게 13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13 곱하기 1이니까. 오케이? 넘어간다. <clears throat> 집에 가서 한번 싹 보고 기억 안 나면 또 얘기하라고, 알았지?
네.
이런 거는 뭐 그냥 무슨 어플이야?
네, 그거 쌤이 사신 거예요.
어?
학교에서 산 거예요, 저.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공식 중에 뭐가 있냐면 a-a분의 1 전체 제곱에다가 4를 더하면 a 플러스 a분의 1의 제곱이 되거든? 이거는 이해가 되니? 잘 안 되면 얘기해.
어,
한번 설명해 줄 테니까.
저 플러스 4는 어디 간 거예요?
어?
플러스 4는 어디 간 거예요?
어디 갔냐고? 아, 봐봐. 지금 보면은 a 플러스 a분의 1 전체 제곱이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1 플러스 2인 건 이해돼?
네.
그럼 이거는 지금 이게 4가 어디 간 게 아니고 지금 여기 부호가 바뀌었잖아. 그 부호 바꾼 데 쓴 거지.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아니지, 맞지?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두 개는 똑같고 지금 여기서 지금 4를 더하면 이게 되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서 4를 더하면 이게 된다는 거지. 무슨 말이 돼?
네.
이런 공식이 생기는 거고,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식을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를 절대값 a 플러스 a분의 1로 쓸 수 있다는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절대값 마이너스 a로 쓸 수 있다는 거고, 같은 방법으로 얘를 이 4를 반대쪽으로 이항하면 이게 얘가 되는 거지. 그래서 마찬가지 방법으로 얘는 마이너스 절대값 a 마이너스 a분의 1로 쓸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지금 얘가 대충 한 2분의 1 정도 생각해봐. 그럼 얘는 양수고 양수니까 무조건 얘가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는 거야. 그리고 한 2분의 1 정도 생각하면 이게 음수니까 얘가 a로 나와야 되는 거지, 이게. 그리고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얘는 한 2분의 1 정도 생각해보면 얘가 2분의 1이면 얘는 2잖아. 역수니까. 그럼 얘는 음수야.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 거지. 마이너스 달고 나왔는데 앞에 거랑 플러스 된 거야. 자, 그래서 없어지고, 없어지고 a.
음,
오케이? 하고 자, 이것도 이건 아까 얘기한 대로 여기 위에 내가 적어놓은 식이 있는데 이게 이거라고.
음,
오케이? 그래서 얘도 이런 식으로, 아, 여기 마이너스다. 얘 뒤에 빼기 있으면 마이너스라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절대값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지? 얘도 이렇게. 근데 이 안에 있는 게 이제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봐야 되니까 한 대충 2분의 1 넣어가지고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얘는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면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지?
네.
그래서 a분의 2. 어? 오케이, 넘어가고. 뭔가? 오케이. <clears throat> 지금 문제가 넓이가 이거라 했거든? 넓이 이거라 했는데 우리가 기억이 날지 모르겠는데 항이 4개짜리는 2개, 2개 인수분해 하거나 3개, 1개 하기로 했어. 근데 지금은 이건 3개, 1개 하는 스타일이거든? 왜냐면 요게 2개, 2개 인수분해 해봤자 안 돼, 이거. 되나? 어, 씨, 되나?
아, 합차.
아, 안 되네, 안 되네. 합차하면은 여기랑 공통인수가 생겨야 되는데 안 생겨. 그래서 이건 3개 하나고 이렇게 3개 묶어야 돼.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하고 4y제곱 마이너스 8y 플러스 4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지. 그럼 얘는 2, 2하고 2, 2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8 딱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2y 마이너스 2 전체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항이 하나, 둘, 셋, 네 개면 두 개, 두 개 해보고 안 되면 세 개, 한 개 하는 거야. 알았지? 세 개, 한 개 하면 되니까 지금 이렇게 제곱 빼기 제곱 이니까 둘이 한 번은 더하고 둘이 한 번은 빼주면 되겠지. 가능 여기까지? 자, 근데 지금 여기가 이거니까 나머지 하나는 이걸 수밖에 없다는 거지. 돼? 그래서 여기가 x-2y 플러스 2고 둘레니까 얘랑 얘를 더해. 그럼 없어지고 없어지고 2x. 여기도 여기 둘이 더한 것도 2x. 그럼 더하면 4x. 가능?
음,
오케이.
그 다음에 선생님 저번에 얘기 한번 했는데 완전 제곱식이 될 때 여기 앞에가 1이 아니면은 얘를 4x의 전체 제곱으로 묶고 여기를 5y의 전체 제곱으로 묶고 둘이 곱한 거에 두 배 한 게 여기 있어야 된다 했어.
음.
기억나? 그래서 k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이 전개하면 이게 40일 때가 있고 마이너스 40일 때가 있는 거지. 그럼 k가 마이너스 39일 수도 있고 k가 얼마야? 41일 수도 있다는 거지. 가능해? 둘이 더하니까 2라는 거지. 이해돼?
네.
안 되면 얘기해. <clears throat> 지금 인수라는 게 얘를 뭐 곱하기 뭐로 쓸 수 있는데 이거 중에 하나를 x-6으로 쓸 수 있냐는 거야. 이거는 1 곱하기 x-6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1도 인수고 얘도 인수지. 그리고 얘도 2 곱하기 x-6 쓸 수 있으니까 얘도 인수고 얘도 인수지. 이해돼? 얘도 마찬가지로 곱하기로 쓸 수 있으니까 얘도 인수고 얘도 인수야. 얘도 x-6 곱하기 x-6 쓸 수 있으니까 얘도 인수지. 근데 이거는 x잖아, 이건. 계산하면. 근데 얘를 x-6 곱하기 뭐로 쓸 수는 없잖아. 해서 이걸 x로 만들어야 되는데 x 만들 수 있는 건 없잖아. 그래서 안 된다는 거지. 이해돼? 그렇게 하면은 너가 질문한 걸 다 했어. 됐어?
네, 근데 약간 저런 유형의 문제를
새로운 유형을 못 풀었어?
네, 저런 거 못 보겠어요. 문제를.
근데 내가 생각할 때 지금 여기 새로운 유형이 없어.
아, 그래요?
<laughs> 새로운 유형 이거 하나 있어.
아니, 저런 거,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저런 거 시험에 나온다 했어요.
이거 나온대?
네.
그러면은 지금 쌤이 전에 학원에 TV 설치하러 잠깐 갔다 와야 되거든?
네.
근데 이게 새로운 유형을 당연히 못 풀지. 안 봤던 건데 당연히 못 풀어.
네.
당연히 못 푸는데 반복적으로 풀어야 되지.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풀고, 그리고 사실 이런 문제는 심화반 가면 오지게 해.
음.
이런 문제는 심화반 가면. 심화반 가면 일품, 이번에 일품 블랙라벨 고쟁이까지 다 풀었거든? 그러니까 이런 문제 풀면은 세상에, 야, 수학 시험이 나온 지가 지금 40년이 넘었는데 새로운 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다 있어. 고난이도 문제집에는. 그래서 특히 이런 문제는 그냥 널리고 널린 문제야, 이거는. 그래서 빨리 해서 반을 올라가야 되고, 우리 수준에서는 이런 문제도 뭐 들으니까 알 것 같잖아?
네.
문제 처음 봤을 때 네가 모르는 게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너 지금 기억이 안 날 뿐이지 이것도 어제 했던 거 그지? 엔간하면 다 요거 하나 빼고는 다 본 문제야. 그래서 한번 쌤이 잠깐 TV 설치하러 잠깐 갔다 올 테니까 요거 한번 다시 풀고 있고, 알았지? 그냥 쌤이 이거 영상을 올려놓을 거야.